아직 신호가 안 떨어졌기 때문에 이게 떨어지면 제가 이게 또 다 들려요.
아, 준비하시.
예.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추운데도 늘 와주시고요. 박근혜 대통령 일이라면 어디든지 앞서가면서 이번에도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10만 원이나 큰 후원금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서 또 이 자리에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편지를 쓰고 또 이 접견실로 오게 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번 접견 회차는 44회차입니다. 이번 접견 회차는 44회차입니다.
예, 예, 예.
이번 접견 회차는 44회차입니다.
대통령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민족의 어려운 시기에 모든 걸 짊어지고 구치소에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시는 대통령님
접견 접수를 하신 민원인께서는 민원대합실의 대형 전광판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는 44회차 전광판의 표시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천년의 문을 열어놨는 그 운을 오늘의 이 좌파 모든
지안 대표자 안내입니다. 197번은 10호실, 1089번은
아유,
대한민국을 쳐부시는 모든 세력들이 나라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된 때 우리 국민들이 태극기를 들고 전부 다 방방곡곡에 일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대통령 혼자서 구치소에 갇혀 있는 걸 생각하면 정말 슬프고 눈물이 납니다.
12호실에서 접견을 진행할 예정이오니 해당 접견호실 앞에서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접견 회차는 44회차입니다. 이번 접견 회차는 44회차입니다.
오늘도
맞습니다.
접견 접수를 하신 민원인께서는 민원대합실의 대형 전광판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 PD님 덕분에 이렇게 와가지고 대통령님한테 이렇게
이번 회차는 44회차
편지를 쓰고
편지를 드리게 된
전광판의 표시를
엽서를
것을
꼭 확인해 주시기
드리고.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바랍니다.
대통령님 힘내세요. 그리고 제일 전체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요. 우리나라가 박정희 대통령님이 반도로 쪼그려진 역사의 반토막을 가지고 세계 8위 10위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님이 바라는 통일을 했으면 세계 5위권에 들어가는
맞아요.
아멘. 4위, 4위.
그 서방 문물의 창조 대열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그거를 지금 놓치고 있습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
맞습니다.
지금까지 접견 접수를 하시고도 접견을 못하신 민원인께서는 접견 안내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 우리가 어려운 시기에도 대통령이 더욱더 힘내시고 우리가 더욱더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접견 접수를 하시고도 접견을 못하신 민원인께서는 접견
대통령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언제나 어디서나 박근혜 대통령 일이라면 달려와 주시는 우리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요.
안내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접견 접수를 하시고도 접견을
감사합니다.
또 이제 그 옆에 우리 목사님도 지난번 청와대 때도 그렇고
못하신 민원인께서는 접견 안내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네, 예.
늘 달려와 주시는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어떻게 또 이곳 서청대까지 오셔서 편지를 쓰게 되시고 어떤 마음으로 박근혜 대통령님께 전해드리고 싶습니까?
네. 네. 아, 이제 올해 이제 성탄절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일찍 오지 못한 게 죄송하고요. 밖에서 우리는 그냥 태극기만 들고 울기만 했고 기도만 했는데 이제 몸으로 오늘 윤 PD님을 통해서 오늘 접견실까지 오게 됐고, 좀 현장에서 즉석에서 편지 썼습니다만은 앞으로 이제 종종 쓸 것이고요. 오늘 제가 함께 우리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우리 대통령님이 우리는 처음부터 기도한 게 그거지만 감히 물론 많은 목사님들이나 우리 성도님들이 볼 때, 드릴 때는 오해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많은 목사님들이 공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으로서 독생자로 오셨지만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대제사장들이 자기들 나름대로는 구약 성경을 잘 연구했다고 하지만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요한복음 5장의 39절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그거를 못 알아들었어요, 그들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2장이나 누가복음 12장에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저들이
아니, 에스더 편지. 아, 지금 편지 쓰시고 계시는구나.
성경을 오해하였도다라고 안타까워하시면서 오해했기 때문에, 성경을 바르게 저들이 이해하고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결국은 핍박을 했고 십자가에 처형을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우리 대통령님도 지금 저 좌파 주사파 정권들이 너무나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오해해도 너무나 오해를 많이 해서 우리 대통령님이 전에 어떤 유튜버 방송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들이 엮어도 너무 엮었다고, 너무나 남산보다 더 높이도 엮었다고 쌓아놨다고 표현하신 것대로 그렇게 너무나 오해해서 바른 진실을 모르고 이렇게 대통령이 고통을 당하시고, 대통령님뿐만 아니라 함께했던 애국했던 우리 대통령을 보필했던 많은 그런 우리 청와대 직원들, 뭐 여러 장관도 그렇고 우리 김기춘 비서실장도 시작해서 또 유튜브 방송을 했던 하고 미디어워치를 했던 우리 변희재 대표도 그렇고 기타 등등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애국민들, 애국 우리 태극 우파 세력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네.
제발 우리 그 많은 남은 우리 애국 세력들, 또 지인들 중에 제대로 알지 못하는 분들, 공영방송만 보고 앵무새가 되고 있는 그 안타까운 국민들에게 바르게 좀 알려줄 수 있는, 저들이 잘 모르고 오해하고 대통령님을 고통을 주고 있는 이것을 바르게 잡아줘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다시 한번 이번 기회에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맞아요. 예.
저희 부족하지만 저희들 그동안 많이 난 하루도 빼놓지 않고 저희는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박근혜 대통령 너무 사랑하고요, 존경하고요. 앞으로 종종 편지를 통해서 편지가 정상적으로 배달이 된다고 하니까, 대통령님 손에 전달이 된다고 하니까 오늘 정확히 제가 오늘 들었습니다. 현장에 와서.
네.
그러니까 네, 직원한테 여쭤봤는데, 네, 현장에서도 할 수 있고 집에서도 우체통에 정식으로 집에서도 등기 우편이든 일반 우편으로 넣어도 구치소에 들어와서 대통령님에게 전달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꼭 사랑의 표시를 해주시고요.
저분들한테 여쭤보셨죠? 여기에 주는 종이, 네네. 써온 것도. 네. 네. 그리고 또 편지를 써서 보내셨군요. 네.
소망을 주시고, 제가 꼭 오늘 여기서 갑자기 즉석에서 쓴 편지에도 그 글을 넣었습니다. 우리 대통령님께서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제가 인용을 하면서 그대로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고
네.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진실은 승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렇게 다시 한번 각오합니다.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그렇게 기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나가겠습니다.
제 얼굴만 해요. 제 얼굴만.
<laughs> 얼굴만 바닥만 찍겠습니다. 이쪽은. 네, 알겠습니다. 네, 밖에 사겠습니다.
아까 여기 와 있었는데.
<laughs> 왜 그러냐면 밖에서 국가보안시설이면 밖에 살아가면 또 밖에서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밖에서 인터뷰 한번 하실까요? 이렇게 편지를 지금은 못하게 하네요. 여기에서. 그래서 바깥으로 4시까지라서 아마. 오, 독수리도 있네. 너무 좋네요. 편하 여기 부근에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정말 끊임없이 이곳에 와서 편지를 쓸 수 있도록 여기가 자유로운 곳이에요. 올 때 주민등록증만 지참하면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게 해주네요. 자, 다시 한번 <laughs> 여기에서 말씀하다가 네, 배경으로 해서는 찍으라고 그러니까 아마 4시에 여기가 문을 닫기 때문에요.
여기를 배경으로 두고 하면 되잖아요. 해도 될. 아, 네.
그거는 우리가 지금 4시 10분이 넘도록 오늘 좋은 기회를 주셨네요. 여기는 해도 되니까. 자, 그러면 하여튼 목사님 하시던 말씀도 다시 한번 예수님을 영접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보안 관계도 얘기하고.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이 기회에.
예수님 방법으로.
네.
그래서 예수님이 출생하시기 700년 750여 년 전에 이미 이사야 선지자님을 통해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즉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거든요.
네. 아멘. 네. 아멘.
바로 그 처녀의 몸을 빌려서 하나님께서 친히 독생으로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오셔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이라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사야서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이사야 9장에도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으며 하면서 쭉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61장에 가면 주의 신이, 주 여호와의 신이, 지금 이제 신약 성경에 와서는 성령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게 임하였으니, 그 내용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서 4장에서 또 4장 18절에서 인용하십니다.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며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응?
아멘. 아멘. 아멘.
눌린 자에게도 자유함을, 놓임을, 네, 놓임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햇볕 때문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 보세요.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이시고 성령으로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성령님으로 잉태하셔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신 거기 때문에 그대로 그 성령님이 임하신 대로 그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하시고 오셨거든요.
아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모두의 어려움도 있지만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서는
네. 네. 빨리 지금 바삐 가셨네요. 네네. 말씀해 주세요.
우리는 특별히 구치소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너무나 고통받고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이 포로됨을, 이 눌림을, 이 갇혀있는 몸을, 몸과 마음을 우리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그 탄생이 바로 우리 대통령님을 정말 석방시켜 주시는, 자유의 몸으로 만들어 주시는, 자유의 정도가 아니라 저희들은 다시 청와대로 다시 들어가셔서 통일 대한민국을 이루시는데 우리 대통령님이 되어지기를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맞습니다. 아멘. 아멘.
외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큰 교회는 섬기지 못하고 작은 교회지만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 함께 기도하고 있고요. 우리 정말 우리 사랑하는 대한민국, 정말 이승만 대통령과 또 우리 박정희 대통령 각하를 통해서 이룩하신 것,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걸 멋지게 통일 대한민국으로 이루시려고 하셨는데 너무나 안타깝게 좌파들이 이렇게 어지럽혔습니다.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저 북한 김씨 일가들의
예. 이쪽 한번 봐주세요. 저기 다른 사람들 얼굴이 다 보일까 봐. 네네.
네. 그 지령을 받은 그런 불쌍한 영혼들이 참 눈뜬 장님들이죠.
초상권 때문에.
제대로 알지 못하고, 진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진실을 알지 못하고, 가짜가 득세하는, 가짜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나 반드시 대통령님 말씀하셨던 대로 진실은 밝혀질 뿐만 아니라 진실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네.
반드시 승리합니다.
맞습니다.
정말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목사 세계에서 우리 교단적으로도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이 결국 우리가 거짓에 의해서 지는 것처럼 보였는데 결국 우리 승리했습니다. 진실이 승리했습니다.
그렇죠. 시간이 좀 지나지만.
좀 세력이 있다, 돈 좀 있다, 큰 교회다 했던 사람들이 주장했던 거, 그들이 결국은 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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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이겼습니다. 진실이 승리했습니다. 우리 대통령님 끝까지 우리 애국 우파 국민들의 염원과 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은 정말 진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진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케 하십니다.
아멘. 네.
저는 그렇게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네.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리고 네.
네, 네.
네. 이것을 또 지켜보는 우리 또 애국 우파들에게도 한 말씀 남겨주시죠.
네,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메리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또 성탄절 우리 예수님 탄생을.
네, 우리 올해 2018년 메리 성탄절을 우리가 우울하게만 보낼 것이 아니라 분명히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통까지도 알고 계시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해방을 주시고 우리에게 참 천국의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니까 우리 대통령님의 이 고난도 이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멀지 않은 시간에 반드시 이것이 큰 기쁨으로 이전보다 더 큰 영광으로 우리에게 안겨주실 것입니다.
네. 예. 네. 네. 아멘. 예, 아멘. <laughs> 아멘.
확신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겨울이 춥다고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봄은 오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봄이 옵니다. 아멘.
아무리 꽁꽁 얼었던 눈 몰아치고 눈 얼었다 할지라도 얼음이 얼었다 할지라도 봄 햇볕이 비춰지면 그 눈은 녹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얼음은 녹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무리 긴 터널이 깊은 터널이 들어간다 할지라도 반드시 터널 출구가 있습니다.
네.
우리 그날을 다 같이 기다리면서 기도하면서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멘.
기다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고맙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말씀, 아니요.
난 뭐 아니야, 됐으면 됐어.
아까 그거하고 다르거든요.
네.
그 편은 끝났고 이렇게 먼 길을 또 와주셨습니다. 늘 가는 곳마다 와주시는 우리 선생님, 이번에 많은 사람들에게 또 성탄에 대한 기쁨도 말해주셨지만 박근혜 대통령님께 또 한마디 이렇게 남겨주신다면 이 겨울에 힘내라!
예, 대통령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니, 국민들을 위해서 좀
오늘의 이 어려운 이 난국을 우리 온 국민이 태극기를 들고 종로, 퇴계로, 을지로, 청계천을 꽉 차게 하루 순간에 이 정권을 엎어야 되는데 너무나 우리 국민들이 무지몽매해서
네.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그래요.
정말 참
이 좌파라서 진짜 좌파
언론들이 다 막고 있으니까.
정말 억울하고 나라의 운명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 있는 그런 찰나를 우리가 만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님이 이렇게 구치소에서 고생하시게 만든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참 무지몽매합니다.
정권이라.
대통령님 힘내세요. 우리가 반드시 지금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깁니다.
네, 승리합니다.
통일을 위하고 우리 민족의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통일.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윤 PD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곳이 저희가 30분밖에 정말 시간이 안 됐어요. 아까 이제 어느 분은, 아, 오늘 우리 안 여사님 사실은 1시까지 오신다고 그랬는데 남편이 되시는 분이 오늘따라 일찍 또 퇴근을 하셨다네요. 조퇴를 하고. 그래서 이쪽으로 오신다고 그러셨는데 또 이쪽으로 못 오시고, 많은 분들이 여기는 하루에 딱 한 명만, 한 사람만 접견은 된답니다. 그렇지만 편지는 하루에 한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보여주시면 편지로, 힘들지만 또 저는 1990년도부터 사랑의 편지 또 사랑의 쌀 나누기를 또 했었던 사람이에요. 오늘 또 협조해 주신 분들까지 전부 다 하면 10분, 또 그분들의 편지를 또 하나하나 다 집어넣는데요. 이제 책하고 이런 거는 또 해야 되겠고요. 또 같은 우파 우파끼리인데도 저 사람 간첩이다 뭐 이래가지고 <laughs> 방해하는 사람들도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저는 절대 좌파 아닙니다. 전라도 사람이라고 뭐 못하는 게 아니고요. 사랑은 힘들 때 함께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옆에서 뭐라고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이렇게 편지를 써서 아름답게 조용하게 뭐 힘들지 않게 하시는 길밖에.
어디 계세요?
누구세요?
안미영.
아, 지금 여기 접견실인데 안녕하세요. 오늘 제 전화가 안 됐죠, 안 여사님.
윤피디님.
지금 그렇지 않아도 왜 안 여사님이 여기 오신다고 해서 안 계시나 그런데 여기 접견실 안에 있어요.
3시에 와 있어요. 3시에
어휴, 3시부터 와 계셨는데 전화도 안 받으시던데.
나도 그때 왔는데. 예.
접견실에 지금 오시면 돼요. 편지는 못 썼어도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나갈게요. 어디 계세요?
그 텐트 안에 있어요.
어디 텐트?
텐트 안에, 텐트.
아, 애국당 그 텐트요? 접견실로 들어와주세요. 그럼 이쪽으로. 접견실. 아, 제가 민원실 쪽.
접견실, 민원실, 민원 안내.
지금 일단 나갈게요.
예, 나오세요.
나가시죠.
민원실 입구로 나오세요.
민원실 입구로.
예, 예.
예. 아, 지금 세상에 3시부터 와 계시는 분들도 보고 싶어요.
나도 되게 궁금했거든. 이 양반 보고 싶어서.
너무 열심히세요.
제가 이 양반하고 전화도 이 카톡을 많이 주고받았었고.
애들 데리고. 원래 이게 사실은 저 혼자만 보내고 따로따로 이렇게 했었는데요.
예. 빨리 요거 잘 챙기세요. 짐부터 챙기세요.
이게 아니 인터넷 그대로 되는 거 아니 지금 할 시간이 없어요.
예. 가방 없어? 가방? 가방에 넣으세요.
이게 실시간이라서.
이것도 넣어야 돼.
안 여사님이 글쎄 저희 그 사무실에 와서 보고 너무너무 힘드시게 하고 계십니다 하고 5만 원을 딱 내놓는 거예요. 제가 네 그래가서 예 들어있는 거 보셨네요.
그게 그거구나. 지금 그거 봉투에 5만 원 들었더만 지금 그거. 예, 그래도 그거 넣어드렸어. 가방에 넣어드렸어.
네, 그래서 필리핀에서도 제가
예, 예, 예.
후원금만큼은 세상에 잃어버렸어도 필리핀 사람이 주워주는 것처럼 이 귀한 5만 원을 가지고 제가 아무데나 쓸 수가 없다.
와, 그렇지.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렇게 해서 이거 사랑의 편지, 왜냐면 이분이 내가 오리지널 박근혜 대통령님 거를 다 알거든요.
예, 그렇지, 그렇지.
처음부터 벌써 저희 3년 전부터 함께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누가 뭐라 해도 이건 아니다.
아니, 예, 예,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이분이 5만 원 냈고 제가 또 옛날하고 다르게 지금 벌이가 없지 않습니까?
예. 또 전화 또 오네.
학원도 해야 되고.
예, 잠깐.
그래서 이제 5만 원 했고 오늘 또 이곳에 오니까 귀하게 우리 또 선생님 한 분이 10만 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편지, 사랑의 편지 쓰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아, 여기 문 앞에 오셨구나. 예.
그래서요 정말 인동초라고 옛날에 말이 많았었죠. 여기에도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그렇죠.
일로 나오세요. 문 앞에 나와 있어요.
이건 누군가가 해놨어요. 사랑한다고요.
저 옷이라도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절대로요.
옷이라도 좀 들어줄게.
네, 네네.
이거라도 좀 들어줄게. 어떻게 옷도 거꾸로 들고 있어, 거꾸로.
<laughs> 갑자기 나가라고 그분이 그래가지고 문 앞에 와 있대요.
또 거꾸로 돌리시. 여기 문 앞에 있대요. 지금 와 있대요. 안녕. 예, 안녕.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리 누군가가 방해를 하더라도 또 아무리 누군가가 음해를 하더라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꼭 풀려나셔야 됩니다. 꼭 풀려나셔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이곳에 또 들어와 봅니다. 윤에스더입니다. 지금 우리 안 여사님과 또 멀리서 오시는 분 정말 든든합니다. 누가 뭐래도 편지, 우편 박근혜 대통령님 그림으로 그려서라도 영원히 사랑한다고 힘들 때 힘내시라고 그렇게 저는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먼 곳에 아까 어느 <laughs> 그런 분이 그러시더라고. 그렇게 힘드신데도 어떻게 선교를 오고 가고 하시느냐고. 선교도 당연히 가야죠. 어디 계시죠?
맞췄다고 그랬잖아. 어딨어? 이 근처에 문 앞에 와서 물어본 건데?
문 앞에? 텐트.
텐트로 또 갔나?
아, 너무 추우시니까 텐트 쪽으로 갔나 봐요. 사실 저도 막 옷을 입어야 되는데 늘 이렇게 앞에서 지키고 계시는 분들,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무슨 장사하시는 분들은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네. 그래도 여기 다 해놓은.
그렇지 않고 이렇게 순수하게 하셔도, 아니요, 아드님하고 같이 오니까 저분일 거예요.
저긴가? 저분인가?
함께 해주시는 이런 귀한 분들, 이런 귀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 대한민국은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 자유. 야, 태극기가 이렇게 있다고 하니까 이 안에 계시는 건지 텐트 아니면, 아, 지금 가실 거예요.
예. 아, 지금 방금.
안녕히 가세요. 늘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큰 힘이 되어주셔서. 이제 배터리도 없기 때문에 문을 닫아야 되거든요.
네. 네.
한번 안에 계시나 확인해 주시고, 저도 이제는 이 눈 오는 서울구치소지만 이곳에 그래도 지방에서 못 오시는 분들은 세 분이서 또 어느 할머니는 오늘 오시기로 했다가 연세 드신 분은 못 오시고 전화로 제발 좀 꼭 좀 보내주십시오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분의 사연과 또 그분의 존함과 전화번호를 적어서 발송을 했기 때문에 또 다음 주 제가 필리핀 다녀와서 또 보내고 또 보내고 계속 그분들은 함께 이 회원이기 때문에요. 어머, 안녕하세요. 야, 저기 여기까지 정말 그 먼 곳에서 여기를 다 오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늘 힘들지만 3년 동안 정말 한 분은 보시고 이 여사님만 얼굴 안 나오게 대통령님에게 안 나오게, 당연히 안 나와야죠. 너무 감사합니다. 이곳에 오셔서 또 한 말씀 남겨주시고, 네, 대통령님 힘내십시오. 대통령님, 그리고 이번 기간 동안에 많은 분들이 정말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기 예수님 영접할 수 있도록. 저는 그것뿐이에요. 예수님 영접해서 박근혜 대통령님 정말 외로우면 예수님 의지하면 외로울 시간 없습니다. 그래서 여사님, 여사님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어요? 안 여사님 준비되셨어요? 네, 나오세요. 네, 얼굴 안 나오게 찍으면 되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얼굴을 드러내놓지 않은 이유는 정말 그 사람들이 애국 활동할 수 없도록 주소로 찾아가고 막 이런 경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분들도 얼굴 내놓지 않게 찍습니다. 한국은 지금 겨울이에요. 이 겨울 오늘 이렇게 찾아오는 날인지 알고 저 외투 벗었거든요. 너무 춥지 않은 이 날씨. 누구나 저기 안에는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인덕원에서 10번 버스를 타고 오신다고 그러네요. 인덕원에서 10번 버스 타고 오십시오. 적어도 한 번쯤은 자녀들을 데리고 잊혀지지 않은 우리의 대통령님 아니십니까? 혼자라도 좋습니다. 인원 많이 필요 없어요. 혼자 오십시오. 대통령님 혼자 감옥 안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혼자 오셔서 그 접견실 안에 조금 전에 편지 쓰는 곳 있거든요. 여기에서 주는 것은 우리나라 옛날에 백노지 마분지, 그 정말 좋은 종이가 아닌 그 종이 한 장 덜렁 준다고 그래요. 집에서 예쁘게 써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이번 기간에 하나님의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성령님이 그 마음 가운데 가만히 있어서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처단할 사람 다 처단했잖아요. 저희들이 다 처단해주고 저희들이 다 싸워주고 수면 위에 간첩들이 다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냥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안 여사님? 안 여사님? 안 여사님, 여기서 마무리해요? 오셔야 되는데 너무 길게 제가 <laughs> 이야기를 하게 돼서. 그렇죠? 아니요, 여기 계시면 돼요. 네.
여기 있어.
네, 저기를 바라보고 한 말씀 대통령님에게 한 말씀만 남겨주세요.
네. 어, 박근혜 대통령님.
안에 못 들어가셔가지고 눈물 나와요.
눈물 나올라 그래. 대통령님 추우신데 건강 정말 잘 챙기시고요.
맞아요. 네.
우리 애국민들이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네.
빨리
네.
나오시게 우리 애쓰고 있으니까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네. 네.
대통령님 존경합니다.
정말 순수한 저희가 민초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박근혜 대통령님이 대한민국이다.
네.
대한민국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항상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네.
힘내시고 빨리 뵙기를 원합니다.
네.
대통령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대통령님 이 소리 들리시죠? 저쪽에 계시대요. 새해 메리 크리스마스.
대통령님 메리 크리스마스.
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정말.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눈물 나.
네, 눈물 나오고 있어요.
눈물 나.
<laughs> 눈물 나오고 너무 추워서 우리가 여자라서 더 그렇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집으로 가셔야 되는데 아유 진짜 여기 오면 썰렁하고요.
네.
추워요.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빨리 뵙기를 원합니다.
네, 얼마나 지금 추우실 텐데 너무 추우면요 저는 막 몸이 덜덜 떨려요.
아, 어, 네.
오늘 정말 그래도 한 10분 정도가 이곳에 오셔서 그래도 그때 그 저희 학원에 와서 보고 주신 그 5만 원이 마중물 돼서 귀하게 쓰이려고 해서 편지 하는데 이런 엽서 사고 막 이런 거 사고 다 준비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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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너무 하여튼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또 오늘 어느 분이 10만 원이나 후원해 주셔서 예, 이제 외롭지 않으실 겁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대통령님 항상 편지 쓰고요.
음.
또 편지 전달해 드릴 테니까 늘 보십시오. 대통령님 춥더라도 참으십시오. 전자열이라든가 핫팩 이런 것은 못 들어가니까 안 해주지만
아, 네.
이 기회에 예수님 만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외롭지 않으실 겁니다. Thank you Jesus. 고맙습니다. 안 여사님 늘 감사해요.
네. 네. 네.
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저도 편지를 갖고 왔어요.
네?
그러면 1년
그 편지 주세요. 그럼 우편으로. 아, 저기다 지금 들어가서 그 우체통에 있는데 문을 잠궜을 거예요.
넣어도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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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 우체통으로 그건 넣으셔야 되겠다. 안 되겠네.
네.
갖고 온 거 좀 뭐라고 읽으실까요?
아유,
아, 저 안에 있어. 그럼 다음에 또 편지로.
네, 네, 네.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옛날에는 이 눈 발자국을 누구와 함께 눈 발자국을 내고 싶냐 했는데 저는 박근혜 대통령 만나뵌 적 없습니다. 그런데 이 눈 발자국 이것을 저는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하면은 너무 좋겠어요. 대통령님, 저도 조금 있으면 또 선교 갑니다. 저는 따뜻한 나라로 가거든요. 그래서 대통령님은 이 추위에 반드시 이겨내셔야 됩니다. 반드시 이겨내십시오. 반드시 또 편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010-5368-1782 윤에스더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